우리 하나님의 넓고 크신 은혜로 인하여 저희들이 영생의 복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또 은혜 아래 우리에게 또 복을 주신 하나님을 또 의지하고 또 기도할 수 있는 또 자녀가 된 것을 감사드리오니, 주의 백성들에게 하늘에 또 한량없는 또 복을 주시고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우리 하나님과의 또 동행하심을 큰 소망으로 삼고 더 강건한 믿음으로 또 나아가기를 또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우리가 또 기도해야 할 또 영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들, 또한 함께 또 기도하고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우리 또 동료들, 또한 주 앞에 아직 돌아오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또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더 큰 또 은혜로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게 해주시고 또 기도에 또 큰 힘을 주시길 또 원하옵나이다. 또 성탄절을 우리가 또 준비하면서 나를 구원하게 오신 우리 주님을 진심으로 또 경외하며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또 오시는 그날을 우리가 또 소망하면서 더 깨어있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한민국을 우리 하나님께서 주관하실 줄 믿사오니 너무나도 어려운 또 상황들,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성도들의 또 기도로 우리나라가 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지 아오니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 안팎의 문제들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또 유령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모든 교회마다 우리 하나님 축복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03장입니다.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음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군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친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힘들 때 웃어 기도하고 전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이사야서 53장 4절로 6절 말씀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이사야서는 예수님께서 또 태어나시기 전 700년 전에 쓰여진 이 말씀입니다. 이미 700년 전에 메시아의 탄생과 또 예수님께서 또 십자가의 또 이 고난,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시고 우리의 또 죄값을 치르시는 예수님의 이 모습이 아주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의 말씀대로 고난 받으시고 또 말씀대로 또 부활하시고 그래도 주님의 말씀대로 이 세상에 또 재림하여 또 오시게 이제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성도들은 항상 말씀을 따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늘 말씀 안에 거하고 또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또 사모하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참 평안을 또 누리고 또 영생의 복을 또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4절에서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 때문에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셨는데 우리는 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받아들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했노라. 나 때문에 주님께서 고난당하시고 징벌을 받으시는데, 근데 완악한 또 인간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께서 징벌을 받으실만 하지, 바로 그의 허물 때문에 그런 것이지, 이렇게 주님의 고난과 십자가를 나와 무관한 것으로 바로 여긴다는 것입니다. 5절 보게 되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찔리시고 또한 예수께서 상하시고 이게 바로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내가 받아야 할 죄의 징벌, 죄값을 주님께서 대신 받으신 것이다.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 외에는 구원의 길은 결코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시대를 보면 어떻습니까? 예수님밖에 없는데, 구원의 길은 예수님밖에 없는데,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값을 바로 치르셨는데 자꾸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이단과 여러 사이비와 또 세상 또 쾌락에 빠지는 그 인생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어도 그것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완악한 인간들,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그리스도, 거짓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이 세상에 우리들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우리가 또 맞이하면서 우리는 더욱 나로 인하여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진심으로 우리가 사랑하고 바로 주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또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징계를 받으시고 또한 예수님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죽음의 권세 또 사탄의 이 권세 아래 있던 우리가 생명의 권세 아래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이 은혜를 늘 또 명심하고 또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어야겠습니다. 본문 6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각기 제 길로 갔거늘 바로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값없이 우리는 주님의 이 대속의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또 성도들도 많아지고 또한 교회의 숫자도 많아졌지만, 그런데 세상에서 오히려 이 성도들의 또 신앙의 영향력이 점점 작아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은혜로 인하여 감격을 체험하지 못하고 무기력하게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십자가 은혜를 믿음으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은혜에 대한 감동이 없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의 감격, 감동이 없는 그런 또 신앙은 사실 죽은 신앙이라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또 고난, 또 은혜, 또 죄사함의 은총을 바로 나에게 가장 큰 또 축복으로 다가왔음을 보면서 우리는 더욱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바로 이 우리가 바로 내가 거기에 있음을 명심하고 살아가는 백성 되기를 기도합니다.